どくな。手間かけさせやがって。
안녕하세요, 콰코입니다. Tales of Arise가 드디어 발매됐습니다. 구월 구일 영 시에 발매되었는데요. 시리즈 몇 편을 아주 재미있게 해서 좀 기다리기도 했지만 오랜만에 괜찮은 제이알피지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더 컸습니다. 플스 켜고 영 시가 되기만을 기다렸다가 플레이 해봤고, 음, 약 네 시간 정도 플레이한 리뷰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우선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그래픽입니다.
だけど彼女はレナの兵隊に追われてて、だから俺は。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나 유튜브 영상으로 공개되었던 것만 봐왔고 데모는 플레이하지 않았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こん な呪いが私の能力のものか。
요즘에 미국이나 유럽 스튜디오 게임의 실사와 같은 그래픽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그래픽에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래픽이 게임의
グラ ニート城、このカ ラグリアを支配するいい登場よ。
こんな位置から見た のは初めてだ。
우선순위도 아닌데다가 각 게임의 특성에 따른 스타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あの城、そ してあそこにそびえる炎の門。
그런 의미에서도 그렇고 그 이상의 의미에서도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あれこそがまさしく俺たちの打ち壊すべき壁だ。あれがある限り俺たち に自由はない。
워낙 일러스트 원화가 좋기도 하지만 그 화풍을 잘 살려낸 캐릭터나 배경이 잘 맞아떨어지는 느낌?
行くぞ。
음, 수채화 같은 느낌의 카툰 렌더링은 약간 시리즈 특유의 따뜻함이 잘 표현된 것 같네요.
マスターコアか。なるほど。スルドの兵隊が躍起になって追いかけるわけだ。
それが彼女の胸の宝石の名前なのか。
そうか。お前は記憶がないんだった。
사운드는 잠시만 얘기하자면 공간감이 좋았습니다.
知る機会もなかった な。
저는 방송을 켜고 하느라 헤드폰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캐릭터를 중심으로 해서 어, 그 주변의 소리들이 잘 표현되고 캐릭터의 움직임이나 배경의 움직임에 따라서 아니면
お前 は俺たち誰が日々何のために働かされているか考えたことはあるか。
そう言われると、資源を採掘 するためだろうとしか。
카메라의 움직임에 따라서 생동감 있게 연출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本当に資源だけが目的なら、レナの技術でもっと効率よくやれるはずだ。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전투가 될 텐데요. 제가 가장 재밌게 했던 시리즈가 아주 오래전에 어, 테일즈 오브 데스티니입니다. 전투가 정말 재밌었거든요. 이번 작품 전투도 충분히 재밌습니다. 손맛과 타격감은 물론이고 연속기나 특수기, 동료 간의 연계기가 전투를 아주 다양하게 만듭니다. 어, 아무래도 제이알피지는 반복되는 전투 패턴이 있기 마련인데 그런 부분을 좀 최소화시켜주고 있네요.
전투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 전투 진입이나 전투 종료 때에도 전혀 부담감이 없이 매끄럽게 진행됐어요. 어, 첫 번째 보스전까지 마치고 나서는 아, 전투에 정말 많이 공을 들였구나 라고 느껴집니다. 만족.
私に任せて。決めて。これで。
これだけの戦力を差し向けると。
스토리는 흥미롭지만 누군가에게는 좀 식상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판타지다 보니까 동료의식이나 주 캐릭터들의 감정 또 목표가 변해가는 과정들을 보여줘야 하는데 조금은 간지럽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뭐 그건 제 나이 탓이기도 하니까 그건 뭐 괜찮습니다. 어, 아무래도 캐릭터 간의 연관, 연관 관계나 음, 감정의 변화들을 잘 보여주고 있고 동료 간의 대화가 강하게 개입되는 시리즈 특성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어, 오히려 만화처럼 흥미롭게 펼쳐지기도 해서 감상하는 맛도 있습니다.
途に追われるのよ。黙ってても食事が出てきたり はしないわ。
정말 만화 같아요. 재밌습니다.
今のは。
何も聞こえなかったわ。
いや、でも食べたばかりなのに。
何も聞こえなかった。
俺もまだ手つかずのがあるが、食べるか？
いただくわ。
제가 아쉬웠던 점은 물론 개인 취향이긴 한데 파밍이 조금 아쉬워요. 파밍할 부위가 많지 않다는 점인데 요즘 게임들이 점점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뭐 그 점은 뭐 작은 아쉬움 점도 역시 뭐 개인 취향입니다. 음, 커스터마이징이 상당히 또 공을 들여놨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커스터마이징을 공을 들여서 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어, 뭐 조금 제, 재미로만 하는 정도이겠지만 그래도 아주 공을 많이 들여놨기 때문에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부엉이들을 만나게 되는데 뭐 재밌기도 하지만 또 룩변템을 주는데 뭐 신기한 게 많이 나와요. 저는 일반판으로 샀지만 어, 사전 예약을 했기 때문에 몇 개 주긴 주더라고요. 뭐 저도 좀 재미로 해볼 생각입니다. 재미로 해보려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확대가 되는 거야? 그만.
ここは。
前の主の衣装部屋のようね。
大したもんだな。いつからここにあるのか。
少し昔の衣装だけど、 これにするわ。
네, 이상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의 리뷰였습니다. 어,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たかが服を着替えるくらいで何よそんな時間。